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저널 미팅 발표를 맡은 석박사 통합과정 이형탁입니다. 어, 저는 계속해서 이제 어, 새로운 모델 그리고 좀 재밌는 모델들을 계속 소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강화학습을 이용을 해서 어, 사람의 주의력, 저기 집중력, attention을 분석하는 그런 연구를 준비했습니다. 사실은 뭐 약간 촉각 쪽에 이런 걸 썼, 쓴 논문이 있으면 좀 소개해드리고 싶었는데 촉각 쪽은 없었고 어, EEG 데이터에 대해서 분석한 것만 있어서 이제 EEG 기반의 이런 attention 분석을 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논문 설명에 앞서서 이 강화학습이라는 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강화학습은 흔히 시행착오, trial and error, 영어로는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래서 결국에는 시도를 해보고 어떤 에러를 겪었을 때를 어, 어떤 에러를 겪었을 때 다음에 어떤 행동을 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학습하는 어, 방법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음, 어떻게 보면 저희가 평소에 이제 딥러닝 모델을 학습을 하게 되면 어, 로스를 기준으로 하잖아요. 이 정답을 맞추기 위해서 얼마나 비슷한 결과를 냈느냐를 기준으로 학습을 하게 되는데, 이 강화학습 같은 경우에는 리워드, 보상이라는 개념을 이용해서 어, 모델을 학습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어, 이제 보상을 최대한 많이 얻도록 행동을 유도하도, 행동을 유도하는 학습을 하게 되죠. 그래서 어, 이 왼쪽에 그림을 좀 예시로 좀 보여드리면 어떤 로봇이 있습니다. 이걸 보통 강화학습에서는 에이전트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에이전트가 어떤 이 환경에 처했을 때, 어떤 상황에 처했을 때 왼쪽으로 갈지 오른쪽으로 갈지 선택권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만약에 왼쪽으로 가면은 마이너스 오십 포인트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것도 일종의 리워드거든요. 근데 음의 방향으로 리워드를 주는 거죠. 그래서 어, 불로 가면은 이 어떻게 보면 페널티를 주게 되고, 오른쪽으로 가면은 이제 플러스를 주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을 때 이 에이전트는 지금은 왼쪽을 선택을 했죠. 그래서 어, 음의 리워드를 받았습니다. 어, 일종의 페널티를 받았기 때문에 다음에는 아, 왼쪽으로 가면 나쁘구나, 다음에는 다른 데로 가야지, 이쪽은 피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게 되, 됩니다. 그래서 이런 어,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학습을 하는 걸 의미를 하고요. 이게 사실은 어, 강화학습을 관통하는 가장 큰 어, 어떤 프로세스입니다. 프로세스고, 어, 여기서 제가 이제 에이전트라는 매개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 실제로는 오른쪽에 어, 프로세스를 따릅니다. 이 프로세스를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엠디피라고 부르고요.
어, 어떤 에이전트가 있을 때, 행동을 하는 주체가 어떤 액션을 했을 때, 어떤 행동을 했을 때 이 환경 안에서 어떤 reward를 받을지, 그리고 이 에이전트의 상태가 어떨지를 이제 계속 어, 루프식으로 돌아가면서 학습을 하게 되는 이 방법을 이 엠디피라고 하는데요. 사실 이거 말고도 뭐 이런 어, reward를 받는 방식에 대한 뭐 정의, 뭐 벨만 방정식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policy, 뭐, 뭐 여기 있는 것처럼 stochastic tran, transition model 뭐 이런 것도 있거든요. 근데 사실은 가장 중요한 핵심은 이 네 가지, 다섯 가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으로는 어, 뒤에 연구들에서도 계속 보여주는 그림일 텐데 매번 설명할 수가 없어서 제가 이렇게 좀 가져왔는데요. 강화학습을 하게 되면 이런 그림들을 어, 흔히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처음에는 이 reward value가 어, reward value의 variation이 얼마나 되는지, 그러니까 학습을 하면 할수록 이게 얼마나 안정화가 되는지를 보여주는 그림, 아, 보여주는 결과, 그리고 이 reward 결과를 평균한 거, 그러니까 이런 어, 어떤 variation을 보여주는 것보다 평균을 해서 얼마나 학습이 잘 되고 있는지, 여기 있는 것처럼 이건 누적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epoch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reward가 계속 누적이 되고 있는 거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 가다가 이렇게 꺾이면 더 이상 reward를 못 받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학습이 제대로 안 됐다 라고 판단할 수 있는 지표가 됩니다. 그래서 어, 이, 이 누적 보상에 대한 map은 계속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좋습니다. 그리고 이건 loss인데 가면 갈수록 떨어지면 좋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총 네 가지를 좀 보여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결과를 보여주더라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연구를 좀 어, 소개해드리면, 첫 번째 연구는 Expert Systems with Applications 라는 어, 저널에 실린 연구이고요. 해당 저널은 상위 십 퍼센트 이상이 드는 아주 좋은 저널입니다. 어, 제가 두 편을 준비했는데 두 편 다 인트로가 좀 독특합니다. 보통 저희가 어, 논문을 쓰거나 읽게 되면은 어, 원래 보통 잘 알고 있는 사실들, 그리고 어, 그 사실들에서 나타나는 이런 한계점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어떤 연구들이 제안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한계점이 존재하고, 그래서 우리가 어떤 해결책을 냈는지, 어떤 연구를 했는지 보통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되는데, 이 연구들은 좀 독특한 게 이게 아마 강화학습에 대한 연구가 많이 없어서 그런지 어, 좀 독특한 구조를 가지더라고요. 그래서 뒤에서 같이 보면서 어, 확인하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인트로를 보면 이 어, e-learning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인터넷으로 원격 학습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하다 보면은 이게 막 다들 원격 학습을 해보셔서 알겠지만 학생이랑 가르치는 사람이, 그러니까 뭐 저희로 치면 교수님이죠. 교수님이랑 직접적으로 이렇게 눈을 마주치지 않으니까 학생들 굉장히 집중과 몰입도가 떨어지는 어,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 교수님이나 <laughs> 선생님 입장에서는 학생들이 사실 집중을 하고 있는지를 잘 모르잖아요. 근데 이걸 객관적으로 좀 어, 확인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이이지를 가지고 이런 집중도를 확인할 수 있는 게 있으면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보통 이제 다들 아시다시피 이런 이이지로 집중도를 평가하는 건 대부분 지도학습입니다. Supervised learning이고 어, 로스 값을 기준으로 하죠. 이 사람이 집중을 했는지 안 했는지를 이미 레이블을 정해놓고 그거에 대해서 지도학습을 하게 되는데, 이 연구에서는 이런 지도학습이 아니라 강화학습을 사용을 해서 어, 연구를 했다고 합니다. 벌써 여기서부터 좀 달라지는 다른 게, 이 연구에서는 그동안 뭐 흔히 저희가 알고 있는 상식에 대해서 말한 게 아니라 첫 문단에서 어, 지금까지 어떤 이 연구에서 해결하고자 하는 걸 바로 말하고 이 연구에서 자기가 뭘 했는지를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 연구에서는 디디큐엔이라는 모델을 이용을 해서 어, 모델을, 모델링을 한 새로운 접근법을 제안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다음 문단에서는 결과를 말을 합니다. 그래서 어, EEG 기반으로 이 attention을 측정을 했는데 이걸 또 세 단계로 나눠서 집중, 집중 상태, 비집중 상태, 그리고 졸린 상태로 이렇게 쓰리 클래스로 했다라고 하고 어, 평, 원래 나와 있는 이 state of art 어, 연구들보다 한 육 퍼센트 정도 높은 정확도로 어, 구십팔 퍼센트 이상의 성능을 달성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성능은 좋지만 뭐 EEG 신호의 뭐 노이즈들이나 개인차로 인해서 일반화는 쉽지 않았다. 그래서 더 고도화된 딥러닝 구조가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 뒤로는 이제 어, 이 연구에서 어떤 모델을 제안을 했는지, 그래서 이 모델이 추후에 어떻게 사용될 수 있는지, 뭐 예를 들면 원격 학습에서 사람의 몰입도를 어, 확인할 수 있고 그거를 이제 더 집중할 수 있게 피드백을 준다던가, 뭐 더 학습 능률이 올라가도록 콘텐츠를 바꾼다거나 이런 거에 사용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하고 있고요.
뭐 여기도 똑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어, e-learning에서의 학습자의 참여도를 높이는 데 활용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앞선 논문 문단이나 지금 문단이나 이 연구가 결국 어디에 활용될 수 있을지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조금 저희가 아는 방식과는 좀 다르다고 할 수 있고, 어, 이 연구에서 사용한 데이터는 이제 Kaggle에서 공개되어 있는 데이터고요. 총 스물다섯 명의 피험자 그리고 열네 개 채널의 EEG 데이터를 사용을 했습니다. Emotiv 장비를 사용을 했고 어, 한 사람당 서른네 개의 experiment를 했다고 하고요. 어, 전체적으로 일 분에서 오십오 분 정도의 시뮬레이션을 진행을 했고 평균은 한 이십칠 분 정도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패러다임 자체는 뭐 글씨나 그림 그리고 비디오를 보여주 비디오, 오디오 이런 것들을 보여주면서 attention을 하고 있는지 안 하는지를 어, 모니터링하는 그런 실험을 했다고 합니다. 어, labeling은 이제 여기 보면 전문가가 직접 annotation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정확하게 어떻게 했는지는 써져 있지 않습니다. 어떤 기준으로 했는지. 근데 이런 labeling을 하는 전문가가 일단 이렇게 진행을 했다라고 하고요. 그래서 아까 처음에 인트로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쓰리 클래스로 집중하고 있는 상태, 집중하지 못한, 못한 상태, 그리고 좀 졸린 상태, 이렇게 세 가지를 어, labeling 했다라고 합니다. 어, 측정된 EEG 데이터에 대해서는 time, time 그리고 frequency domain feature를 뽑았고 또 하나는 spatial feature, filter, 또 하나는 entropy feature, 이렇게 해서 총 네 개의 feature를 어, 추출을 했습니다. 이런 EEG 데이터의 어, feature를 뽑은 다음에 여기 feature를 뽑는 이런 뭐 과정을 한 다음에 모델이 들어가게 되는데 이 모델의 기반이 이제 디디큐엔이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 처음에 어, 강화학습이 나왔을 때는 여기 classic Q-learning이라는 것처럼 표를 가지고 어, 내가 어떤 액션을 취했을 때 어떤 state가 될 거고 그거에 대한 reward가 뭐가 될 건지 이런 걸 다 표로 정리를 한 다음에 어, 그거에 대한 학습을 했다면 거기서 좀 더 나아가서 이렇게 딥러닝 모델로 어떤 액션 취했을 때 어떤 reward가 나올지 이렇게 학습을 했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디큐넷이거든요. Deep Q Learning, 어, Learning Deep Q Network라고 이렇게 뭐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학습을 했는데 이 모델이 하나 가지고 내가 액션 한 거에 대한 걸 어, 내 액션이 다음에 뭘 할지도 학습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게 어떤 reward, 다음엔 또 어떤 reward를 받을 수 있을지도 학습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이 과대 추정 문제라는 게 발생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제안이 된 게 여기 Double Deep Q-Net. 그래서 이 네트워크를 쪼개는, 이제 역할을 쪼개는 거죠. 어떤 액션을 했을 때 다음 액션을 뭘로 할지도 네트워크로 학습을 하고 그 학습이, 아니 그 액션이 어떤 어, reward를 받게 될지를 예측하는 것도 네트워크를 하고, 그래서 이렇게 어, 네트워크를 두 개로 나눴더니 더블로 했더니 이 하나만 썼을 때 단점을 좀 보완을 하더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 모델을 실제로 많이 좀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어, 학습의 원리는 똑같아요. 그냥 액션을 하면 아까 맨 앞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액션을 하면 이제 에이전트가 액션을 하면 state가 변하고 그리고 reward를 받고 이제 앞으로 계속 reward를 받으려면 어떻게 액션이 바뀌어야 될지를 학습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 조금 특이한 게 뭐냐면 여기 있는 replay memory랑 target network입니다. 처음 보는 것들이죠. 그래서 replay memory는 좀 개념 자체는 쉬운데 우리가 만약에 천 번의 행동을 했을 때 이게 바로 직전의 것만 원래 계속 어, 가져와서 학습을 하잖아요. 근데 이 어, 매번 직전의 것만 하면 더 과거의 것들이 없으니까 이게 좀 학습이 좀 원활하지 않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replay memory에서는 어, mini batch 단위로 막 열 개씩, 스무 개씩 가지고 있습니다. 전에 데이터들을. 그래서 어, 이 데이터가 전에 것도 이렇게 학- 뭐냐 그 참고를 하면서 과적, 과적합, overfitting을 막는 그런 역할을 한다라고 하고요. 어, target network도 좀 비슷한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냥 어, 이 플레이, replay memory나 target network나 둘 다 overfitting을 방지하기 위해서 어, 사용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 학습이 진행되는 걸 보여주는 건데 사실 어, 앞에서 이야기했던 거랑 똑같은데 여기 이렇게 replay memory가 있어서 어, 앞에 데이터들을 이제 모으는 겁니다. 모아서 이제 한꺼번에 모아서 좀 학습을 하면서 좀 overfitting을 좀 줄인다 라고 이야기를 할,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state에 state에 EEG 벡터가 들어가고 액션에는 attention class가 들어가고 reward는 어, 만약에 어, 이 클래스를 정확하게 맞춰냈다. 그러면 플러스 십 점을 주고 아니면 마이너스 십 점을 주는 방식을 사용을 했습니다. 어, 사실 이 reward를 십 점과 일 점으로 배치하는 것도 이 연구에서 좀 어, 주장하는, 그러니까 이 연구가 잘 설계됐다는 걸 주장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자세한 건 좀 뒤쪽에서 이야기하겠습니다.
그래서 결과를 보면 사실 이, 어, 이 모델을 사용을 하면 분류 정확도가 한 구십팔 퍼센트 정도 된다라고 이야기를 생-, 어, 생각하시면 되고, 어, 그에 따른 이런 어, 성능 지표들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에피소드가 epoch이거든요. 그래서 에피소드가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이 어, variation들, reward를 받는 variation들이 굉장히 줄어드는 걸 확인할 수 있고, 평균적으로 봤을 때도 학습이 잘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loss도 점점 떨어지는 걸 보이고, 이 누적, 그 reward 누적을 보면은 에피소드가 지나가면 지날수록 잘 쌓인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뭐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꺾이기라도 했으면 이제 reward가 더 이상 못 받는 거잖아요. 결국엔 학습이 제대로 안 되고 있다는 이야기거든요. 보시면 어 지금 reward가 계속 잘 누적되고 있다라고 이야기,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른 어, 연구들이랑 비교했을 때도 가장 좋은 성능을 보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어, 아마 다른 연구들은 쓰리 클래스가 아니고 본인들만 투 클래스, 어, 쓰리 클래스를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어, computation time, 그러니까 학습 시간도 굉장히 짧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짧은 만큼 앞으로 온라인 환경에서 사용될 어, 확률이 더 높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연구에서 지금 가장 크게 주장하고 있는 거는 어, 기존에 뭐 supervised learning으로 계속했던 attention 분석을 이제 강학습을 했다라는 거랑 어, 그동안 투 클래스로 해왔던 걸 쓰리 클래스로 해온 한 거, 그리고 reward를 줄 때 맞췄을 때는 십 점, 틀렸을 때는 일 점 주는 걸 했다라고 해서 이게 이제 학습의 효율이나 안정성을 올려준대요. 근데 이제 이 연구에서는 그냥 이 비대칭 reward를 쓰면 좋다라고만 이야기를 했는데, 제가 좀 더 찾아보니까 이렇게 비대칭을 하면 좋은 점이 어 이제 플러스가 됐을 때 좀 더 어, 이 플러스를 하기 위한 학습이 더 잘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뭐 플러스 일이랑 마이너스 일이랑 대칭, 그냥 대칭이다 라고 하면 오답이 좀만 생겨도 학습이 잘 안 될 수도 있대요. 왜냐하면 이게 사실은 저희가 어떤 어, 골이 있을 때, 어떤 골이 있을 때 오답과 정, 만약에 분류 정확도가 오십 퍼센트다. 그러면 오답이 반이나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 학습 모델이 학습할 때 뭐 물론 supervised learning은 잘 되지만 이 강화 학습할 때는 조금 학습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특히 EEG 같은 경우에는 되게 그 어, 불안정하잖아요. 그 불안정하다 그렇고 그 개인차도 많고 그 variation이 크잖아요. 그래서 이게 오분류가 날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 이 일 대일로 reward를 주면은 오히려 학습이 잘 안 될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하고 있었습니다. 어, 다음 연구는 Applied Soft Computing 이라는 어, 저널에 실린 연구이고요. 해당 저널도 큐원에 어, 해당하는 아주 어, 좋은 저널입니다. 이 연구의 인트로도 앞선 연구랑 똑같이 뭐 최근에 이런 강화학습을 많이 해오는데 이 연구에서는 이 운전자가 얼마나 집중을 하고 있는지를 모니터링하는 방법을 제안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 연구가 뭐 나중에 가면은 실제로 운전자 인지 상태나 뭐 주의력을 실시간으로 어, 반영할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 어, 생각보다 이 운전에서 이런 집중력을 측정하는 건 굉장히 중요한 일이다 라고 이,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 연구에서 사용한 framework를 사용하면 개발한 framework를 사용하면 어, 잘 활용될 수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연구에 나중에 어떻게 응용될 수 있는지, 이게 뭐 굳이 뭐 교통이 아니어도 된다, 교육이나 뭐 의료에도 사용할 수 있다, 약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되게 독특하죠. 그래서 어, 이 두 연구는 좀 인트로가 되게 독특한 걸 확인할 수 있었고 어, 데이터 사용한 데이터는 앞에 연구랑 똑같습니다. Kaggle에 이제 그 공개되어 있는 open dataset을 사용했다고 하고요. 어, 이 연구에서는 이제 그냥 DeepQNet을 사용했습니다. 아마 뭐 그 overfitting이 잘 발생을 안 했던 안 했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하고 이게 overfitting이 안 생길 수 있는 요소 중에 하나가 어, 요소가 한 두 가지 정도 있는데 하나는 EEG 데이터의 attention 메커니즘을 사용을 했대요. 그 저희가 아는 key query value를 사용하는 그 어, CNN 기반의 attention을 앞쪽에 이제 feature를 뽑는 데 달았고 이 PPQ 아니 피피오라는 optimization 방법이 있는데 이 optimization 방법도 사용을 해가지고 어, 안정성을 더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피피오라는 걸 사용을 해서 어, 학습의 안정성을 더 줬다라고 하고요. 이 연구에서 지금 여기 왼쪽에 보시면 막 어, edge device 막 이렇게 막 이것저것 많은데 실제로 이 연구에서 edge device를 사용하진 않았습니다. 근데 이런 컨셉으로 하면은 실제로 저렇게 버스 기사 운전자가 어, 실시간으로 피드백을 받으면서 운전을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뭐 따로 아까 앞서 보여드렸던 그 framework가 다고요. 결과를 보여드리면 어 그냥 디큐엔, 디큐엔만 사용을 했을 때 그리고 이런 피피오라는 optimization을 사용했을 때의 차이를 계속 보여주는데, 보시면 이제 reward value가 뭐 variation이 훨씬 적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 평균 값을 봤을 때도 굉장히 빠르게 어, 급상 상승을 하는 성능이 향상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어, 누적도 어, 아주 안정적으로 잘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막 수치적으로 이게 얼마나 다른지는 이야기를 안 하는데 앞에 이미 뭐 variation이나 그리고 어, 그 accuracy가 올라가는 그 표에서 plot에서 충분히 확인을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loss 값 같은 경우에도 여기 어, 초반에 좀 있던 게 디큐엔만 사용하면 초반에 있던 게 막 없어지는데 PPO 같은 경우에는 초반만 초반에부터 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런 예외적인 값이 확 튀어버리는 구간이 있긴 한데 보시면 지금 이 어, Y축의 range가 이건 한 이만까지 되는 거고 이건 천까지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 팔백 정도 돼 있는데 이게 사실 한 이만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loss도 잘 떨어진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다른 연구에서 제안한 어, 모델들이랑 비교했을 때도 굉장히 성능이 좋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어, 실제로 수치상으로 봤을 때 어, 한 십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나는 경우도 있다, 있었다고 합니다. Loss도 지금 보시면 거의 다른 건 loss가 다 일 이상인데 이 연구에서 제안한 건 한 영 점 일 정도 되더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연구에서도 주장을 하는 게 어, 실제로 여기서 시뮬레이션을 하진 않았지만 이 모델이 충분히 어, 성능도 좋고 어, 좀 가벼워서 edge, edge device들이랑 연동해서 사용할 수 있을 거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결국에는 응용이 되면은 <clears throat> 잘 쓸 거다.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어, 이 강화학습을 좀 설계해 드리게 된 게 어, 물론 제가 이제 공부하려는 이유들도 있었고요. 최근에 이제 김상호 어, 학생이 이제 석사과정이 그 강화학습에 대한 저널 미팅을 올렸어 가지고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을 좀 제가 보충 공부를 할 겸 또 제가 계속 어, 다양한 학습 방법들을 소개해 드리고 있으니까 이것도 좀 같이 소개해 드리면 재밌겠다 라고 생각해서 하는 것도 있, 있었지만 사실은 아까 제일 처음에 좀 언급드렸는데 이게 촉각에 적용한 경우 사례가 없어요. 근데 사실 로봇에 좀 어, 적용한 사례는 많은데 촉각 자체에 사용한 경우는 없었거든요. 그래서 어, 이거 좀 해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었고, 그럼 이거를 어떻게 촉각에 어, 대입을 시킬 수가 있지? 결합을 시킬 수가 있지? 라고 생각을 또 해보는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제가 좀 생각해 본 건 이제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촉각 연구가 어, 어, 사람이 이 표면을 만들 때, 만질 때 어떤 촉감을 느낄지를 예측하는 연구를 하고 있는데, 이게 결국에는 저희가 궁극적인 목표는 가상 촉각을 만들어서 사람한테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게 사람이 만졌을 때 이게 되게 실감이 있어야 돼요. 만들어진 이 어, 데이터가, 이 만들어진 가상 촉각이. 그래서 이런 강화학습을 좀 하면은 어떻게 딱 사람이 이렇게 만졌을 때 어떻게 보면 액션이 사람이 이렇게 움직이는 어, 뭐 방향이나 뭐 힘이나 이런 탐색하는 것들이 되겠죠. 그러면 이 사람이 어떻게 느꼈을지가 이제 피드백이 들어오면 저희가 거칠기를 만약에 삼으로 주고 싶었는데 이 사람이 만져보니까 한 사로 나왔어요. 그러면은 원래 저희가 하려는 거에 반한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리워드를 줘서 어, 다시 조정을 하게 만들고 그런 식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 결국에는 저희가 뭐 단순히 거칠기 사 만들어줘 라고 했을 때의 가상 촉각이 아니라 예, 직접 만져보고 이 사람만의 이 사람이 삼을 만질 삼이라는 거칠기를 느끼려면 어떻게 데이터가 만들어져야 되는지를 실시간으로 계속 피드백을 하면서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 음, 그런 아이디어를 좀 생각을 하면서 좀 이 연구들을 좀 봤던 것 같습니다. 이게 나중 가서는 제가 어, 어떻게 적용하면 좋을지는 좀 더 고민해 보긴 해야 되는데 일단 아이디어는 그렇고 어, 다른 저희 연구실 어, 팀원들도 사람들도 좀 어, 이 모델을 좀 알았으니까 어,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지도 좀 고민하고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긴 발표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